안녕하세요. 산개입니다. 저는 지금 방금 막 일어났고요. 제가 <laughs> 진짜 세수도 안 했고
나는 곧 세계 여행을 떠난다. 그런데 설렘보단 불안과 두려움이 앞서는 요즘, 이 감정의 근원을 찾아보기로 했다.
저는 지금 세계 여행을 이틀 남겨두고 있는 상황이에요. 근데 막 설레거나 그럴 줄 알았어요. 되게 막 신나고 아 빨리 간다, 여행 간다 이 기분에 잠 못 들고 너무 기쁘고 막 이럴 줄 알았는데 막상 지금 심정은 솔직히 가기 싫다. 내가 왜 <laughs> 세계여행을 간다고 했지? 라는 생각이 더 많이 드는 좀 불안하고 두려운 마음이 엄청 큰 그런 상황이에요. 어쨌든 제가 이 세계여행을 앞두고 고작 이틀 앞두고 왜 이런 마음이 드는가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보려고 이렇게 카메라를 켰고요. 제가 생각하기에 일단 제 인생에서 이렇게까지 많은 변화가 한순간에 일어난 거? 근 몇 달 안에 이렇게 많은 변화가 일어난 게 사실 인생에서 처음 있는 일이다 보니까 더 두렵고 그런 마음이 드는 것 같아요. 제가 최근에 이사를 해서 본가로 들어왔고 이사가 진짜 힘들었거든요. 그래서 되게 어렵게 어렵게 이사를 해서 본가로 짐을 다 옮겨놓고 제가 회사도 그만뒀어요. 1년 동안 열심히 일했던 회사에서 그만두고 퇴사를 하면서 여러 가지 처리해야 될 서류들이나 일들이 또 있었고 그런 일련의 변화들 그리고 세계여행을 가는 결정까지 되게 인생의 변화가 많아서 그래서 이것들을 막 이렇게 소화하는 게 이렇게 약간 체한 거죠. <laughs> 너무 많은 일들을 처리하다 보니까 좀 체한 것도 있고 그리고 좀 결정적으로 제 심정에 큰 타격을 주는 하나의 사건이 있었어요. 뭐냐면 비행기표인데요. 제가 이스탄불에 가는 직항 편도 비행기표를 3개월 정도 전에 80만 원에 끊었거든요. 근데 이게 점점 가격이 떨어지더라고요. 그래서 한 달 전에 보니까 56만 원이었거든요. 근데 며칠 전에 보니까 44만 원까지 비행기표가 떨어져 있는 거예요. <laughs> 근데 제가 너무 불안형이고 미리미리 이것들을 안 해놓으면은 안 되는 사람이다 보니까 이스탄불 비행기표도 미리 끊어놨고 그리고 그 유럽 내에서 이동하는 비행기도 미리 끊어야 싸다고 해서 제가 다 끊어놨거든요. 막 이를테면 제가 이탈리아에서 프랑스로 넘어간다 하면 뭐 로마에서 파리까지 비행기표를 미리 끊어놨다. 그러면 이 비행기표가 가격이 점점 내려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는 올라갈 줄 알고 미리 끊었는데 내려가는 이런 것들을 보니까 저처럼 모든 것을 컨트롤해야 되는 이런 좀 강박적인 사람에게는 이 여행이라는 환경이 되게 위험할 수 있겠더라고요. <laughs> 그러니까 뭐 이를테면 비행기표를 80만 원에 했는데 지금 40만 원까지 떨어진 이런 상황을 그냥 이렇게 훌훌 털어버리고 잊어버리고 이런 게, 아, 내가 잘 안 되는 사람이구나. 아, 그러면 앞으로 여행할 때 뭐 내가 강도를 당할 수도 있고 뭐 사기를 당하거나 이런 상황들마다 아, 내가 되게 스트레스를 많이 받겠구나. 어떡하지? 그런 <laughs> 두려움들이 생긴 것 같아요. 여행을 한다는 것은 너 왜 이렇게까지밖에 못했어? 라고 하기에 되게 애매한 상황들인 거예요. 그러니까 뭐 예를 들면 야, 너 한 달 기다렸다가 40만 원에 항공권을 살 수 있었는데 왜 80만 원에 샀어? 라고 얘기하기가 되게 애매하잖아요. 왜냐면 내가 잘못한 건 아니니까. 근데 사실 세상에 많은 모든 일들이 다 대체로 그런 것 같거든요. 뭐 이를테면 내가 정말 소설을 열심히 썼는데 성과도 없고 뭐 신춘문예가 안 됐고 막 이런 상황들이 사실은 제가 손을 댈 수 없는, 컨트롤할 수 없는 상황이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런데도 저를 탓하는 거죠. 근데 그렇게 제가 컨트롤할 수 없는 상황에 대해서 저를 탓하는 것을 내가 여행지에서도 계속 하고 있겠구나 라는 생각이 들어요. 이걸 굉장히 고치고 싶거든요. 어떤 상황이 처해도 그냥 좀 그럴 수 있지. 그래, 뭐 인생이 다 그런 거지. 이렇게 하는 그런 조금 넉넉하고 여유로운 사람이 되고 싶고, 네. 어쨌든 그래서 가려고 한 건데, 아, 인간이 잘 변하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좀 걱정이 되네요. 그래서 어쨌든 세계 여행을 이틀 남겨둔 사람이 그렇게까지 행복하진 않다. 그렇게 막 설레고 막 이러지만은 않는다. 라는 얘기를 하고 싶었어요. 친구들도 이제 세계여행 가니까 작별 인사도 하고 하려고 만났는데 다들 되게 신나겠다, 재밌겠다, 잘 놀다 와, 너무 부럽다 막 이렇게 얘기들을 많이 해주는데 막상 제 속마음에서는 아, 이 따뜻한 봄날에 지금 한국 완전 따뜻해졌잖아요. 제가 떠나니까 따뜻해지더라고요. 그래서 이 따뜻한 봄날에 좀 한국에 더 있고 싶다라는 그런 생각이 좀 들기도 해요. 정말 저도 이런 생각이 들지 몰랐는데 그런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어쨌든 오늘은 그래서 기분이 너무 우울하고 깨림직하고 이 여행에 설레는 기분을 좀 더 느끼게 해줘야 되겠다 스스로에게 그런 생각이 들어서 머리를 하러 가려고 해요. 일단 머리를 좀 빠글빠글하게 파마를 하면 좀 기분이 좋아지고 여행 가는 느낌이 들지 않을까 싶어서 파마를 하러 가려고 합니다. 요게 이제 제가 들고 갈 뒷가방이고 얘가 지금 앞가방이거든요. 여기에도 지금 대충 넣어야 될 것들을 한번 챙겨보긴 했거든요. 근데 진짜 너무 꽉 차서 들어가질 않아. 지금 옷도 안 넣은 거예요. 근데 그냥 넣어야 될 것 같은 것들을 다 넣었는데 이렇게 지금 완전 <laughs> 꽉 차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일단 저는 챙겨서 나왔고요. 미용실을 가려고 나왔습니다. 지금 머리 상태가 엄청 웃기죠? <laughs> 제가 원래 이게 파마를 한 게 아니라 곱슬 머리예요. 곱슬인데 이런 머리 상태가 됩니다. 신기하죠? 머리 하러 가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원장님.
이렇게 쓴 게 남는 거야, 나중에 보면.
그렇다고들 이제 다 주위에서 얘기는 하는데 막상 코앞에 다가오니까 왜 그랬지? 이런 <laughs> 생각이 들긴 해요.
이렇게 한 방에 털어넣으려고 이랬나? <laughs> 그런 거야?
이걸로 이게 맞는 선택이었나 이거 잘 모르겠긴 해요.
어? 맞는 선택에 잘했어. 돈은 내가 안 쓰면 어디서선가 누군가 써, 또.
네. 제 돈을 누가 써요.
아유, 안 쓸 것 같지? 누군가 어디서든 다 나가.
머리 다 말았어요. 히피펌 하는 중입니다. 진짜 너무 마음에 들어.
아, 이쁘다.
<laughs>
이쁘네.
영상 찍고 있어요.
어?
어때?
어. 딱 이쁘네.
귀엽지?
어, 그 머리 그대로 잘 나왔네. 준비 운동.
금고까지 몇 킬로예요?
금곡역까지 4km.
4킬로.
응. 왕복 10km 코스로 뛰자. 여기 크게 돌면은 10km 될 거야.
어디? 진짜네?
들어오는 건가? 저렇게 출발하는 건가?
출발하나 보다. 와, 멋있다.
어. 땡땡.
시원하다.
상쾌하다.
오랜만에 뛰니까 좋네.
이제 여행 떠나기 한 3, 4일 전에 너무 우울하다, 불안하다 이런 거 영상에 찍었는데 머리하고 다 나와버렸네.
응, 응, 응.
<laughs> 머리하고 뛰고.
<laughs> 왜 그랬을까? 걱정이 됐을까?
응. 할머니가 그랬잖아.
응, 응.
결혼식 전에 그 마음이라고.
막 즐겁게 준비하다 갑자기 현타가 온 거지.
아, <laughs> 돈도 너무 많이 쓰고 막 걱정되고.
여행하다가
응.
힘들고 6개월까지 꼭 정해진 거 아니니까.
아,
집에 오고 싶다 그러면 와버리면 되지.
맞아.
3개월만 하고 산티아고도 가지 마. 체력이 안 돼. <laughs> 산티아고 다음에 가지.
중단하고 오면 되지.
응.
상윤이가 그러더라고. 누나는 강도 당하면 이제 저 이상 아마 중단하고 올 거라고.
어, 어.
<laughs> 멘탈이 별로 안 좋아가지고.
누나는 충격을 크게 받으면 그냥 무너질 것 같아.
어. 진짜?
어, 자기랑 엄마는
왜 난 최상현이 더 그럴 것 같아.
상해 <laughs> 성격이 그냥 뭐 그럴 수 있지 뭐.
어, 어,
또 돈 벌면 되지 뭐. 이게 사기당하면.
맞아.
그래서 한 며칠 우울하다가 말고 털고 일어나는데 누나는 더 밑으로 밑으로 막 빠질 것 같아.
어. <laughs> 맞아.
술없어.
나를 잘 보고 있네.
어, 그래서 그런 거 안 당했으면 좋겠어.
어, 어,
여기 가면 터널이 나와. 터널 아니 어둡겠지. 터널도 한번 가볼래?
어, 가보자.
터널.
저기도 뛰어오시는 분 계시네.
처음 하는 것들은 다 어렵다. 세계 여행은 처음이니까. 뭐든 처음이면 좀 불확실하고 두렵고 불안할 수도 있는 것 같다. 친구들의 응원과 내 선택이 옳다고 독려해준 말 한마디 한마디. 그 덕에 나는 결국 두려움의 터널을 빠져나왔다. 어떤 끝에 다다랐을 때 나는 또 나만의 길을 찾아갈 수 있으면 좋겠다. 그리고 같은 날 밤, 동생이 나에게 해줬던 응원의 말을 마지막 영상에 담아보았다.
이제 누나는 조금 해야, 그러니까 누나 하고 싶은 일은 꼭 하잖아, 누나가.
음, 음, 음.
그니까 이제 <laughs> 그냥 우리 그냥 블랙박스를 따자.
어,
아, 이게 요즘은 이런 거 많이 해.
어, 알겠어.
블랙박스 따갖고 블랙박스 따서 많이 해 이거 요즘에 막 유튜브에 올리고 쇼츠 올리고.
어.
어쨌든
음,
그런 누나의 자유로움을 나는 리스펙을 한다.
음,
이제 뭐 내가 누나 뭐 이제 내 주변 사람들이 누나는 요즘에 뭐 하시냐 이러면 그냥 자유롭게 다닌다.
음, 음, 어,
그러니까 누나 되게 자유로운 사람이다라고 또 소개를 하고 내가.
어, 음, 음,
그러니까 누나 그 이 느낌이 아니었잖아.
어, 그치.
근데 <laughs> 그러니까 이건 어쩔 수가 없어. 이건 내 생각 백날 카메라를 들이밀어도 그 느낌이 안 나오거든.
어, 어, 어.
이거는 카메라를 이건 블랙박스 따는 수밖에 없어. 이거는 좀 누나 같은 경우에는 하고 싶은 거를 꼭 꼭 해내는 사람이잖아.
음, 음, 음,
어.
너가 보기에?
어. 아 그리고 뭐 남이 보기에도 아마 충분히 그렇게 보일 것 같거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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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나뿐만이 아니라. 그러니까 약간 그런 자유로움을 말한 거야. 이게 뭔가 틀에 박혀 있지 않고,
음, 음,
이제 누나가 그러니까 이것도 어떻게 보면 도전을 하는 거잖아.
음, 음, 그치.
그러니까 이게 아니란 말이야, 이게.
어,
<laughs> 아, 누나 그냥 우리 그냥 블랙박스에 따자.
어, 그거 맞아. 잘하고 있어.
어?
아, 됐어.
아니야.
이제 그거 쓸게, 그냥.
나 지금 내가 아니야. 이건 유튜브 말고.